보치 저지를 사셨다고. 바로 시착. 세상에 이젠 여기까지 하시는 겁니까? <laughs> 다리가 두꺼워서 고민이시라고. 우왕 핑크 저지 다리 얇으신데요? 처음에 다리 안 두꺼우신데요를 적었다가 안 두껍다라고 적으면은 얇지도 않다라는 뜻처럼 들리나 싶어가지고 아 그럼 얇다라고 적어야겠다 했다가 다리 안 얇으신데요? 라고 <laughs> 잘못 적었어. <laughs> 그래가지고 어, 고쳤어요. 다리 다시 얇다고. 뭐 다리 안 얇으시네 하면서 <laughs> 비꼬는 것도 아니고 뭐야. 본심 절대 아니었습니다. 이거는 겸손이 아니에요. 이거는 못내 그냥 기만자책이에요. 이거 어쩌면 좋지? 모든 걸그룹들이 거의 저체중인 경우가 많다고 하죠. 굉장히 말랐다고 하는 걸그룹과 다리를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이즈를 좀 맞춰야겠죠? 어, 얼추 비슷하죠? 두껍냐 개자식아? <laughs> 이게 두꺼워 보이냐 니 눈깔에는? <laughs> 뒤지고 싶으세? 열심히 다이어트하는 내 앞에서 이게 두껍다는 말을 해? <laughs> 다리가 두꺼워서 고민. 와, 그럼 님은 이 정도 두께 되는 분들을 밖에서 보고 다니면 와 다리 되게 두껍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종아리 둘레 삼십사 나온다고요? 나도 재봐야지. 나보다 살짝 굵은데 살짝. 남자치고 얇다. 저는 여캐라고 생각했을 때도 얇다라고 한 건데 님들 이거 봐요. 남자라고 말 안 하면은 남자인 줄 알 것 같아? 어, 그러고 보니까 다리털은 어디 간 거지? 제모하신 거임? 저 맨날 제모함? 헉, 미쳤다. 관리 미쳤고 아주 훌륭하다. 다리털 숭숭 나 있는데 여장하면 그게 더 무서워. <laughs> 여자는 털이 없다는 그 편견 부셔버려야 돼.